와이지엔터테인먼트가 새 걸그룹을 발표한다. 십팔 일 와이지엔터테인먼트, YG 측은 여자 신인 그룹 론칭을 준비 중이다라고 밝혔다. 이날 오전 한 매체는 YG가 올 하반기 새 걸그룹을 출격시킨다고 했으나 구체적인 시기나 멤버 구성에 대해선 공개되지 않았다. 올해 YG가 걸그룹을 선보인다면 이천십육 년 데뷔한 그룹 블랙핑크 이후 약 오 년 만에 선보이는 걸그룹이 된다. 앞서 블랙핑크 후속 걸그룹에 대해서는 몇 차례 이야기된 바 있다. 지난해부터 베이비몬스터, 가명으로 불렸다. YG가 특허청에 베이비몬스터와 약칭인 베몬까지 국영문 이름 상표 등록은 마친 것으로 전해져 일각에서는 새 걸그룹의 이름이 되는 것이 아닌지 추측이 일었다. 하지만 아직 그룹명이 확정되진 않았다. 그룹 투애니원, 이엔이일에 이어 블랙핑크까지 케이팝에 자리매김한 걸그룹을 탄생시킨 와이지이기에 새로운 걸그룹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.